그때 그냥 아, 그만해야겠다. 내가 팀에 있으면 오히려 좀 누가 되는 것 같다.
물론 자다가도 진짜 이불킥을 몇 번씩 하는데
잘 드시니까 진짜 뿌듯하네요.
근데 나 이거 노래 선물해줘.
처음에는 너무 재밌고, 근데 약간 이제 우리끼리 정말 친한 사람들끼리 막 재밌는 얘기도 하고, 근데 그 내용의 주제가 배구 얘기니까 배구에 대한 뭐 전문적인 내 생각이나 이런 걸 말하면서 재미도 있고, 그러니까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 라디오 가는 길이 너무 재밌고 이랬는데 점점 점점 요구하는 것들이 많아지잖아요. 팬분들이 예, 요구하는 게 많아지니까 이제 재미보다는 이제 조금은 압박감? 약간 이런, 예, 부담감 이런 것도 좀 생기는 것 같은데 처음엔 너무 재밌었거든요.
저희의 장점은 거침없는 거?
솔직한 발언.
내 생각을 접목시키는 건데 이제는 그걸 백 퍼센트 할 수 없다라는 생각을 해서 팬들이 재미없다라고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최근에 친한 동료이신 김연경 선수가 유튜브 채널을 개설했잖아요.
응.
그분은 좀 진출 생각 없으세요?
유튜브를 하려면 그냥 뭔가 정, 정직한 거보다는 재밌고 망가져야 되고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한유미 의원도 마찬가지겠지만 저희의 마지막 목표는 지도자이기 때문에 그게 뭐 프로가 될 수도 있고 뭐 고등학교 될 수도 있고 일단 저는 그거기 때문에 혹시 그 이미지 때문에 내가 안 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되게 커서 저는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안 하는 것도 있어요. 너부터 얘기할래? 아니, 나부터. 너가 먼저 은퇴했잖아.
아, 그러네. 알았어.
<laughs>
맞네요, 맞네요.
저는 <clears throat> 원래 배구를 한 사십 살까지 한 생각, 생각이었어요.
아, 진짜?
어, 나 그래서 남친구랑 헤어진 건데?
갑자기 여기서 남자친구랑 헤어져?
저의 목표는 사십 살이었고 그때까지 베스트를 뛰지 않더라도 내가 도와주면서 하고 싶은 그런 욕심이 사실 있었고요. 제가 웨이트에 너무 욕심을 내다가 데드리프트를 하다 허리에 이제 완전 그 디스크가 왔는데 그 디스크를 원래 수술을 해야 되는데 제가 수술은 싫더라고요. 씨티로 해가지고 그걸 했어요.
나 뭔지 알아.
근데 그걸 하게 되면은 바로 못 걸어요. 휠체어에 딱 타 있고 뒤에 트레이너 쌤 있는데 그 거울 앞에 있는 내 모습이 아, 그만해야겠다. 몸을 딱 그렇게 다치고 나서부터는 아, 욕심이고 욕망이고 뭐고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딱 병원에서 아, 은퇴를 생각, 그때 그 시기에 딱 생각을 한 것 같아요.
저도 근데 마지막 시즌 할 때는 너무 많이 아팠어요. 뭐 무릎도 너무 퇴행성이 많이 오고 이러니까. 근데 그런 상황에서 그래도 나는 내 나름대로 팀에 보탬이 되고 싶고 뭔가 이런 생각이 있는데 계속 아파서 훈련이 계속 안 되는 거예요. 심지어 뭐 운동을 하다가 아픈 게 아니라 그냥 아침에 일어났는데 갑자기 못 걸어. 막 이런 게 너무 많아지니까 오히려 내가 팀에 좀 누가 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고, 팀에서 이제 집에 좀 잠깐 가라 이래서 가서 밖에서 재활을 해라. 그래서 이제 그때 집에 있으면서 한 달 정도 집에 있었는데 그때 그냥 아, 그만해야겠다. 내가 팀에 있으면 오히려 좀 누가 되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냥 무조건 나와야겠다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맞아요. 그때 어, 배구는 애증의 관계. 나를 웃게도 하고 울게도 하고 나를 스트레스를 받게도 하고 나를 기쁘게도 하고 얘 때문에 먹고 살고는 있지만 <laughs> 뭐 행복할 때도 있고 막 여러 가지 정말 애증의 관계.
저는 선수 때는 진짜 얘가 나, 나의 전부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선수에서 이제 은퇴를 하고 나오니 이걸로 인한 내가 그동안의 그 노력에 대한 보상은 받아서 너무 감사한데 내 인생이 요것만 있었던 것 같아요. 진짜 그냥 아무것도 없고 요것만 있었기 때문에 이제는 이걸 하면서도 나의 또 다른 인생을 조금씩은 이렇게 살고 싶다. 뭐
요즘은 특히나 여자 배구가 너무 흥행을 하고 있고 많은 관심을 가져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도 좀 여자 배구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고 해설위원 네 명도 좀 고운 시선으로 좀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철저하게 준비하고 또 본인들의 스타일로 어, 찾아갈 테니까 많은 관심 또 좀 좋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여자 배구 또 우리나라 배구, 남자 배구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전히 이렇게 뭐 좋은 시선으로 봐주시는 분들한테 너무 감사드리고, 팬분들이라면 비난과 비판은 조금 구분을 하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들고, 이제 뭐 여자 배구뿐만 아니라 이제는 남자 배구도 좀 응원을 많이 해주셔서 남자 배구도 같이 응원해주고 다, 다 같이 잘 돼서 다른 스포츠보다 잘 돼야 되는 거예요.
다 잘 돼야지.
그러니까 너무 이거를 너무 좁게만 보지 말고 우리끼리 밥그릇 싸움하는 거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 우리끼리 잘 이렇게 힘을 합쳐서 뭔가 이렇게 더 큰 스포츠가 될 수 있도록 좀 배구가 좀 더, 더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고 또 많이 하고 이렇게 할 수 있는 스포츠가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은 들죠. 일단은 얘는 너무 맛있어요.
음.
네. 얘는 꾸덕꾸덕해서 너무 맛있고, 얘도 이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다 이렇게 찍어 먹으면 되게 맛있을 것 같아요.
다시 오고 싶은 식당은 많이 없거든요. 요즘은 너무 맛있는 집들이 많아서 다른 것도 한번 먹어보고 싶다. 그리고 또 분위기가 너무 예쁘고 이래서 친구들이랑 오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좀 좋은 것 같아요. 오면서도 사실 조금 피곤했어요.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수업을 하고 오는데 아 그래도 한유미 위원이랑 같이 하니까 재미는 있겠다. 그리고 되게 또 나중에 좋은 추억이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또 이렇게 먹으면서 하니까 먹방 유튜브 한번 해보고 싶거든요.
깔치살. 오늘 소원 풀었어요. <laughs>
정말 편하게 하는 인터뷰는 제가 좀 처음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런 부분에서는 굉장히 좀 재밌었던 것 같고 그냥 나름 되게 신선하고 좀 색다른 인터뷰여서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